어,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일일 오전 열두 시 사십일 분, 어, 십일일인데 십 일 일기 영상이다. 유월 십일 일기 영상. 지금은 비가 오늘 저녁부터 내리고 있고, 하지만 저녁부터 내려서 뭐 하루 종일 날씨는 그렇게 막 뜨겁진 않았어. 하루를 시작했었고, 오늘은 이제 이 실험실에 이제 대학원생분 한 분이 이제 박사학위? 이제 학위 디펜스 발표라고 해야 되나? 어, 그게 있는 날이었다. 그래서 세 시, 오후 세 시에 시작이 되는데 이제 다른 대학원생 분들이랑 나까지 포함해서 한번 같이 리허설을 교수님이 하자고 하셔서, 쌤이 하자고 하셔서 오전에는 그거를 참석을 했었다. 열 시부터 이제 리허설을 시작을 했었고, 이제 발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삼십 분, 삼십오 분 정도 걸렸었지만, 이제 이건 리허설이기 때문에 이제 발표하는 도중에 이제 교수님께서 이제 곧 수정이 필요한 부분들을 말씀해 주시고 이런저런, 어, 이야기를 해주시면서 이제 시간을 보내서 한 1시간 정도 걸렸었다. 어, 그 리허설을 보면서 야, 정말 많은 실험을 하셨었고, 아, 이렇게 이 정도 완벽하게 이해하지는 못했지만, 아, 이렇게 스토리를 짜야 되는구나. 이 정도로 스토리를 짜려면 육 년, 오 년 가까이, 어, 시간이 걸리는구나 하는 생각도 들었었다. 어, 어, 그런 생각도 들었었다. 정말 많은 실험을 하셨었고, 많은 실험을 할 수 있으셨고, 어, 참 대단하고 정말 고생이 많으셨겠다라는 생각도 들었었다. 그리고 이제 이분이 끝나시는데 이제 뭔가 나 스스로도 아, 나도 저렇게 되고 싶다. 어, 빨리 성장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나도 들었었다. 음, 뭔가 자극제가 된 것 같다고 생각이 든다. 음.
이걸 보면서 이제 다른 대학원생 분들도 그 오늘 이제 리허설을 하셨던 그분이 이런저런 준비를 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뭔가 <clears throat> 솔직하게 부럽기도 하고 어, 좀 뭔가 마음이 뒤숭숭하신 것처럼 보이더라. 어. 워낙 오랜 시간 동안 이 작은 실험실이라는 공간에서 많은 일들도 있었고 같이 뭐 뭔가를 해나, 해나가는 과정을 함께 했던 분들이셨기 때문에 어, 뭔가 좀 더 그런 마음이 들었지 않았을까 어, 하는 생각이 들었었고, 어, 나는 솔직히 이제 학교 다닐 때 이제 같이 뭐 같이 다녔다라고 하기에는 그냥 수업 같이 듣고 뭐 운동 같이 하는 정도? 어, 에 있던 사람이라서 어, 뭐 이, 이런 이벤트에 대해서 뭔가 내가 뭔가 한마디 거들고 하는 입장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서 어, 온전히 그분들 이제 훨씬 더 어, 내 입장에선 추억이 많으신 분들, 음, 같은 시간 공, 같은 공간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셨던 분들의 그 어떤 시간을 주어야겠다는 생각이 훨씬 많이 들어서 어, 어, 뭐 그렇게 끼어들지는 않았었다. 그 어떤 대화, 어떤 공간에 뭐 그렇다고 내가 뭐 딴짓을 하고 있었던 건 아니고, 오늘도 역시 나는 이제 에스디에스, electrophoresis, 그리고 트랜스퍼, 블로킹, 일 차 antibody binding이라는 실험 단계를 해야 했기 때문에 어, 또 나는 나름대로 오늘 이제 세웠던 플랜대로 쭉 이제, 이제 다른 대학원생 분의 코칭을 어느 정도 받으면서 진행을 쭉 했었다. 음. 이제 뭐 실험실에서는 아주 큰 메인 이벤트가 그 박사학위 디펜스, 그분의 이제 대학원생 분의 박사학위 디펜스라는 부분이 있었고, 나의 가장 큰 이벤트는 이제 오늘 할 실험들 단계들이었기 때문에 어, 뭐 내가 그분이 어떤 그 이벤트가 있다고 해서 마음이 뒤숭숭하거나 그러지는 않았었다. 그래도 뭔가 아쉽기, 아쉽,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좀 더 이분한테서 뭔가 배우는 어, 시간이 많지 않았다는 거. 어, 물론 다른 대학원생분이 나를 어- 어떤 전담해서 도와주시고 이제 알려주시고 계시지만 또 이분한테 배우는 거, 저분한테 배우는 거, 또 노하우들이 또 있고 경험이 또 각자 같은 것도 있고 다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을 좀 배우고 싶었는데 어, 어, 뭐 내가 배우는 속도가 느려서 그렇기도 하고 어, 또 워낙 내가 배워야 되는 그 부분이 부분이 배우고 있는 부분이 이제 지금 하고 계셨던 어떤 실험 단계의 난이도 측면에서 좀 높은 난이도였기 때문에 내 수준에서 어, 좀 그런 부분도 있었다. 어, 물론 나중에 되면 이제 그분이 하시는 하시던 실험들, 실험 프로토콜이나 실험 과정들, 원리들 내가 어, 배워야겠지만 어느 정도 이제 배움의 난이도가 있다면 그 부분은 어떤 상급이라고 할까? 어, 좀 그런 부분이어서 조금 힘들었던 부분도 있었고 내가 이제 동시다발적으로 이 실험도 배우고 저 실험도 배우기에는 지금 이것도 제대로 이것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막 신경 써서 하고 있는데 여기서 이것까지 해버리면 더 막 이것도 저것도 뭐 두 마리 토끼를 다 놓쳐버리는 그런 게 될 수도 있었다고 생각을 한다. 어, 그래서 무리하게 욕심을 부리, 부리기보다는 일단 이것부터 제대로 합시다라는 마음가짐으로 했었는데 여튼 뭐 차치하고 뭐 이 실험실에서는 그렇게 보냈고 이제 그런 이벤트가 있었다 보니까 이제 교수님 쌤 교수님이 이제 점심을 같이 먹었으면 좋겠다고 말씀을 하셔서 이제 교수님이 사주시는 그 도시락, 이제 치킨 도시락 같은 걸로 점심을 같이 먹는 먹느라고 오늘 점심시간에는 이제 집에 오지는 못했었다. 그래서 그거를 먹고 이제 일 차 antibinding까지 무사히 잘 어, 했었다. 물론 실험 결과에 어떻게 나올지는 잘 모르겠지만 지금 여기까지 하, 했을 때 뭐 크게 뭐 꺼, 깨름, 꺼림칙한 부분이 있기는 하지만 아, 중대한 실수. 야, 이거 망쳤다. 이거 시- 샘플 못 쓴다. 더 이상 진행하는 게 무의미하다. 라는 수준은 아니기 때문에 어, 내일 이제 실험 단계가 이 차 antibinding이랑 이제 라스 촬영을 통해서 밴드 확인을 하는 순서가 남아 있는데 그 부분은 또 이제 내일 열심히 이제 실수하지 않고 좀 잘해서 밴드가 잘 나왔으면 좋겠다. 지금 오늘 하는 이 부분도 여태까지 실험 과정에서 밴드가 이제 예상대로 예상하는 만큼 혹은 어떤 경향성이 보이질 않는 실험이 반복되었기 때문에 어 하는 부분이라서 어 오늘 같은 이제 내일 그 밴드 촬영을 할 때는 좀 경향성이 보이게 좀 잘 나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든다. 그래서 그리고 끝나고 일 차 antibinding이 오버나이트이라서 그것까지 끝나고는 이제 남은 시간은 이제 면역 lecture를 봤었고, 어 그거 끝나 이제 저녁에는 이제 방에 돌아와서 어 그거 못했기 때문에 이제 점심시간에 와서 어떤 뭐 사자성어를 쓴다든지 영어 말하기 연습을 한다든지 그런 거는 못했었기 때문에 어 영어 말하기 연습을 진행을 했었고 오늘은 두 개를 했었었다. 하나는 하, 뭘 했었지? 어 미국 바이든 대통령이 이제 해외 순방을 다니는데 어, 이 대통령의 최근 들어서 미국 대통령이 취임을 하고 이렇게 해외 순방을 하는 게 흔하지 않았다고 하면서 이, 이 조 바이든 대통령이 해외 순방을 이제 presidency 이제 대통령 취임 초반에 이렇게 진행을 하는 이유는 이제 뉴스 기사에서는 씨엔엔 기사에서는 전임 대통령인 프런트 대통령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동맹국들 유럽이든 뭐 동나, 동아시아든 뭐 이런 동맹국들에게 어떤 섭섭한 이야기 혹은 홀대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서 그동안 트럼프 제 기간 동안 어, 동맹 관계가 아주 고리가 약해졌다고 판단을 해서인지 조 바이든 대통령은 동맹국의 중요성을 엄청 강조하면서 특히 유케이, 잉글랜드나 유럽이나 뭐 브렉시트 했으니까 유럽이나 이제 인도 퍼시픽 쪽의 국가들을 관리를 하면서 이제 순방을 하면서 이제 동맹국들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그런 의미로 이제 다 이제 해외 순방을 하는 거라고 말을 하더라. 그래서 내 기준으로 좀 인상적인 이제 주목할 포인트는 이제 이스트 아시아가 아니라 Indo-Pacific이라고 한 거. 워낙 지금 현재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간에 뭐 이제 막 미사일을 주고받는 그런 행위들이 있어서 거기 포인트를 맞춘 것도 있겠지만 예전에는 뭐 북한 관계, 북한 북미 관계, 미북 관계 때문에 어떤 그 극동아시아, 한국, 대한민국, 일본, 중국, 뭐 북한 이쪽을 좀 포인트로 잡았었다면 필리핀까지, 괌, 사이판 마찬가지로 했었다면 지금 같은 경우에는 아, 대한민국이 지금 음, 한미동맹, 지금 정부가, 대한민국 정부에서는 한미 관계를 회복시킬 어떠한 어, 꺼리가 없다. 혹은 레임덕이기 때문에 지금 동남아, 이제 극동아시아를 신경을 쓰기보다는 지금 현 상태에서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Indo-Pacific region에 대해서 좀 더 언급을 함으로써 그 부, 그 지역에 있는 부, 이제 나라와 미국 간의 관계를 회복시키는 게 지금 현 시기에서는 미국이 좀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했었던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뭐 그런 기사로 영어 말하기 연습을 진행을 했었고, 두 가지, 두 번째 어, 영어 기사는 이제 광주에서 일어난 이제 철거 건물이 이제 대로변으로 건물이 넘어가면서 거기 정차되어 있던 버스를 덮쳐서 이제 아홉 명이 죽었다, 어, 사망을 했다라는 기사를 다뤘었다. 워낙 이게 씨엔엔, 이제 서방 미디어라 해야 되나, 이제 대한민국 미디어 매체에서 직접 다룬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씨엔엔 기사에서 나오는 지금 현재 대한민국에서 가장 어, 인사사고로 뉴스에서 보도되고 있는, 가장 많이 보도되고 있는 이 사고에 대해서 씨엔엔이 설명하는 부분은 좀 뭔가 부족했고 빈약했고 때로는 하, 뭐, 어, 참 정확하지 않다, 어, 좀 두리뭉술하게 이야기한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약간 정보가 정확하지 않은, 어, 그런 내용이라서 좀 이런 차이점도 많이 느꼈던 기사였던 것 같다. 뭐 그런 두 가지로 이제 진행을 했었고, 그 이후로는 이제 밥, 저녁 먹고 이제 좀 쉬다가 운동, 이제 지금 비가 내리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자전거를 뭐 내서 달린다거나 러닝을 하지는 못했고 이제 방 안에서 홈트레이닝으로 진행을 했었다. 뭐 이제 줄넘기 삼천 개, 스쿼트 오십 개, 이제 스트레칭 뭐 이렇게 진행을 했었는데 좀 더 허리나 다리나 이런 부분을, 특히 허리, 복부 스트레칭을 좀 더 한 뒤에 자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 어, 아마 내일까지 비가 계속 내릴 것 같아서 이제 이렇게 되면 아침에 어, 흐리기 때문에 자칫하다가는 이 날씨 이제 뭐라 해야 돼? 속아서 늦잠을 잘 수도 있거든. 어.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조심해서 알람을 좀 제대로 맞춰놓고 내일 같은 경우에는 눈이 떴을 때 어, 아침인 걸 빨리 인식하는 그런 하루를 시작을 해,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다. 내가 한두 번 좀 그랬던 적이 있어. 이제 속아서 늦잠 잔 적이 있어서 그 부분을 좀 조심을 해야 될 것 같고, 이제 날씨가 아마 비가 내렸었기 때문에 내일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습하고 온도는 이제 고온 다습한 날씨일 것 같기 때문에 이제 뭐 이렇게 되면 그 뭐라 그러지? 그 짜증 지수라 그러나? 어. 그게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다른 분들과 어떤 이야기를 하게 되거나 의견을 나누거나 배울 때 좀 조심하는 어, 그런 하루를 보내면 될 것 같다. 어. 오늘은 이런 하루였고 내일도 이제 그 주어진 실험들 잘 마무리해서 밴드가 잘 나오도록 이제 실험에 또 정신을 차리고 진행을 하도록 합시다. 어. 음. 오늘은 여기까지. 어. 어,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일일 오전 열두 시 오십팔 분 어, 유월 십일 일기 영상 오늘은 여기서 끝.